안녕하세요 여러분, SK Auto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5 혼다 어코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에서 중형 세단의 대표적인 모델로 사랑받아 왔으며 이번 2025년 형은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주행 성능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 혼다 어코드는 한층 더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얇아진 LED 헤드램프와 와이드한 그릴이 조화를 이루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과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휠 디자인으로 안정감과 다이내믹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새로운 테일 램프 디자인과 깔끔한 범퍼 라인으로 차체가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혼다가 그동안 강조해온 편의성과 품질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레이아웃으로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으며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기본 탑재되어 직관적이고 현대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급 소재와 세심한 마감 처리로 탑승자들이 한층 더 쾌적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 역시 여전히 강점입니다. 뒷좌석은 성인이 탑승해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넓어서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2025 혼다 어코드는 1.5리터 터보차저 엔진과 2.0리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5리터 터보 엔진은 효율성과 출력의 균형을 맞추어 도심 주행에 적합하며 2.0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강력한 토크와 우수한 연비 성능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히 전기 모터와의 부드러운 조화를 통해 정숙하고 매끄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주행 질감에서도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느껴집니다. 개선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코너링 시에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또한 노면 소음을 줄여주는 차음 기술 덕분에 실내는 더욱 조용해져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혼다는 이번 모델의 최신 혼다 센싱 시스템을 기본 적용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사각지대 감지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가 더욱 안심하고 차량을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편리해졌고 OTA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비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과 고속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효율을 보여주며 실제 운전 환경에서 평균 리터당 20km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제성과 친환경성 모두를 잡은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 혼다 어코드는 단순히 패밀리 세단을 넘어서 스타일과 기술, 안전성을 모두 갖춘 종합적인 패키지로 완성되었습니다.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편안함과 장거리 운전에서의 안정성, 그리고 효율성까지 고려한 설계는 많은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 차량은 경쟁이 치열한 중형 세단 시장에서도 여전히 강력한 입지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과 주행 성능은 물론이고 혼다 특유의 신뢰성까지 더해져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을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 혼다 어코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SK auto garage에서는 최신 자동차 리뷰와 다양한 차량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